고기 왜 이래 많아?
네가 내 더 많이 좋아하네.
뭐라는데?
부장입니다. 오늘은 간짜장 먹으러 왔습니다. 간짜장 쿨타임이 돌아가지고 덕포시장 근처에 있는 제일반점이라는 곳이고요. 저랑 같이 한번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리뷰할 가게 앞에 주차 공간이 없고요. 이곳 한신 주차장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사상로 269번길 30-1 주소 검색해서 오세요. 주차장에서 도보로 2분 거리라 무더위에 힘들진 않을 거예요. 주차장에서 걷다 보면 미니스탑 나오거든요. 미니스탑 끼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제일반점은 덕포동 동양 한신아파트 101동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제일반점 대표 메뉴는 단연 탕수육이라고 하고요. 탕수육도 일반 탕수육이 아닌 목화솜 탕수육이라는데, 목화하면 역사에 관심이 많은 면부장은 문익점밖에 모르는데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 목화하면 사실 여기밖에 몰랐죠. 아무튼 목화솜 탕수육이랑 추가로 간짜장까지 맛집이라고 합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정말 맛있게 먹고 나온 집입니다. 내부는 4인석 테이블 딸랑 2개라 많이 놀랐는데 2층에 다락방에 테이블도 있다고 사모님이 이야기하시더라고요. 2층은 진짜 아늑하고 얼마나 시원한지 면부장 반응 좀 볼게요.
에어컨 빵빵해. 와, 진짜 시원하다. 이게 냉장고 같다 이게. 에어컨 안 틀어준 데 많은데 여기는 에어컨 진짜 시원합니다 이게. 빨리 올라. 조심해야 돼 원아.
입구에서 만난 두 분이 사장님 사모님이신데 영수증 리뷰 보니 1대 사장님에서 아드님으로 이어받은 것 같아요. 메뉴판을 보고 알았습니다. 50년 전통이군요. 가격은 동네 중국집 평균 가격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메뉴들, 탕수육이 소중대 있고 아쉽게도 미니 탕수육 12,000원짜리는 없습니다. 간짜장이 7,000원, 1인분 주문이 됩니다.
네 왼쪽 내 오른쪽. 네가 내 더 많이 좋아하네.
뭐라는데?
벌어. 이게 더 있잖아. 네가 <laughs> 더 좋아하잖아. 원아.
연애할 때는 뭐 사랑의 크기겠지만 결혼하고는 힘의 크기죠.
응. 알았다. 간짜장 고맙습니다.
탕수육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드세요.
예.
아, 이게 목화솜 탕수육이군요. 동글동글하게 생겼네요. 실물 영접해보니까 진짜 목화솜처럼 생겼습니다. 두툼한 튀김옷도 옷이지만 속에 있는 고기는 더 두툼했습니다. 간짜장 소스를 보시면 찐이란 거 볼 수 있고요. 이 건더기가 양파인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 고기입니다. 양파보다 고기가 어찌 더 많아 보이고요. 7,000원 간짜장이 소스도 많이 주셔, 면도 많이 주셔 흘러 넘치는데 마를간의 간짜장이라고 하잖아요. 마르다 못해 수분 1도 안 보이는 간짜장입니다.
아.
막 센 건 아닌데 딱 간짜장의 딱 표본 간입니다. 들어간 고기가 많아가지고
나머지 슈가.
고기 맛이 많이 나요. 탕수육도 먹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탕수육은 내가 뭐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그런 탕수육만 먹어봤는데 이렇게 동글동글한 탕수육은 처음 먹어보는데 무슨 맛이냐면 그 순살 치킨 있잖아.
응.
식감이 순살 치킨이야.
음.
그리고 겉이나 뭐 안이나 뭐 간을 한 건 아니에요. 튀김옷이 두껍다 해가지고 막 밀가루 맛 나고 이럴 줄 알았는데 그런 건 또 전혀 없고, 고기 자체가 맛있네.
맛있어?
탕수육 맛있어요. 찍먹도 괜찮은 것 같은데, 딱 소금에 딱 찍어 먹었으면 좋겠다. 소스 자체가 케찹 베이스는 아닌 것 같고 약간 한약 같은 그런 맛이 나요.
음.
한 번도 안 먹어본 그런 탕수육 소스다.
이것만 먹고 자요. 응. 이것만 먹고 엄마 베개 주고 이러면 되겠다.
간짜장은 먹으면 목 맥혀줘야 돼. 고기 왜 이래 많아? 만두랑 싸서 먹겠습니다. 고기가 진짜 좋은 거 쓰시나 봐. 와, 그냥 꽉 차다 못해 정말 풍성해요. 이건 진짜 인정입니다. 와, 전날 도축한 그런 돼지고기로 딱 만드신 그런 느낌이야.
고기가 혹시 포슬포슬하다고 해야 되나?
고기 진짜 맛있네.
맛있어. 응? 뭐라고?
맛있어. 저는 뻑뻑한 건 좀 괜찮은데 저희 와이프는 너무 뻑뻑하다 해가지고 별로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런 거에 대한 호불호는 있을 수 있습니다 진짜. 약간 국물 이런 게 좀 필요하다?
응.
약간 그런 느낌? 뭐 계란국이나 이런 것 같은. 젓가락 잡히는 것마다 양파가 아니라 고기예요.
고기야?
<laughs> 전 7,000원 간짜장이 이런 퀄리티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이게 간짜장이라 생각해요. 와, 여보 양이 진짜 많다 이게. 와, 탕수육도 일반 우리가 아는 그런 탕수육집 가면 고기가 작으니까 많이 들어간다. 내가 이 목화 탕수육 한 개가 일반 탕수육집 한 3개, 2개 정도 된다.
그래.
주먹만 하네. 튀김 반죽도 잘하신 것 같아요. 보통은 막 두꺼운 막 밀가루 냄새 나고 하는데 그런 거부 반응이 없어. 간짜장 진짜 너무 맛있었고, 그리고 탕수육은 뭐 정말 더 맛있었고, 정말 이 집이 유명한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와, 배불러. 고당세 자노 먹고
그 물놀이 이거 물총놀이 이거.
물총들이 열심히 해서 그렇네.
응.
아유, 다락방 어떻게 내려갈지.
뛰어야지.
원아. 믹스커피 없나?
뭐가 믹스커피 같이 맛있어. 탔다.
어우, 달달해. 좋아.